근데 보살도 등급이 있어요. 보살은 보살인데 아직 수준이 낮은 보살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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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이 깊어져서 수준이 높은 보살들. 그리고 수준이 아주 아주 높으신 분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여러분 소자, 중자, 대자 들어보셨죠? 소보살, 중보살, 대보살로 나눌 수가 있어요. 보살은 보살이고 저 성불하겠습니다. 저도 부처님이 돼서 모든 중생 다 제도하겠습니다. 사홍서원을 맹세하기는 맹세했지만 아직도 마음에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있고 아직도 질투가 있고 시기가 있고 아직도 수행의 힘이 부족한 보살들은 무슨 보살이라고 불러요? 소보살이에요. 보살은 보살인데 아직 수준이 낮은 보살이에요. 그리고 점점 점점 수행이 깊어지면 이제 중간보살이다 해서 중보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주 높은 경지에 이르면 대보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대보살. 그래서 신통을 부릴 수 있고 지혜와 자비가 아주 깊은 분들을 대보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대보살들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되는 대보살들, 대보살들 중에서도 으뜸이 되는 분들을 따라해 보세요. 보살, 마살, 보살 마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마살할 때 마하가 크다, 위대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하죠? 그 마하가 크다, 위대하다라는 뜻이에요. 이제 마하가 무슨 뜻인지 알았죠? 그래서 대보살들 중에서도 으뜸이 되는 보살들을 보살 마살. 그러면 지장보살은 소보살, 중보살, 대보살 중에 어디에 들어갈까요? 그렇죠. 보살 마살이에요.